자, 오늘 <clears throat> 여러분들과 함께 또 중요한 공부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새로운 책이 또 소개가 됩니다. 내일은 또 영양에 대해서 공부하게 하시겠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하우스 안에다가 earthing할 수 있는, 접지할 수 있는 걸 만들어 달라 해서 좋은 흙을 또 산흙을 해서 이제 부어드렸는데 거기서 earthing들도 열심히 해보세요. 접지하신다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진짜 제대로 올바로 걷는 방법에 대해서, 걷기 운동을 잘못하시면 오히려 몸을 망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걷기 운동으로 평생 헌신해 주신 생활 속 걷기의 과학과 운동 처방의 원리라는 책을 지으신 우리 이강옥 박사님은 운동 처방학의 그 박사님이신데요. 제목이 당신의 두 다리가 의사입니다. 그래서 걷기 운동에 대한 그 여러 권의 책이 있으시더라고요. 요게 최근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선물로 또 따끈따끈하게 보내오셨길래 내용을 훑어보니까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이 너무 많아요. 특별히 저부터 자세 교정도 해야 되고 걷기 운동을 올바로 하는 방법을 제가 알아야 저도 공부하고 여러분도 함께 공부하시면서 건강을 회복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과연 걷는 게, 점핑하는 게, 걷는 게 좋을까요? 워킹하는 게 좋으실까요? 아니면 이렇게 뛰는 게, 러닝하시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떤 게 운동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으세요? 예. 걷는 게 좋을까요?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걷기 운동을 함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세기의 명약이 있습니다. 21세기의 불로초도 여러분 아시죠? 21세기의 natural medicine, 자연의학에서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라고 부르는 것들 여러분 그동안 공부해 보셔서 아시죠? 물론 좋은 음식과 올바른 식사법이 세계의 명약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하늘마을 식사법대로 하고 싶은데요, 나가면 이게 안 돼요 하셔서 제가 지금 밀키트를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곧 따끈따끈한 밀키트가 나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이름이 지금 생각이 났어요. 강의하기 전에. <laughs> 그래서 지금 막 적어두고 왔습니다. 자, 그래요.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가 세계의 명약 중에 명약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최고의 건강개혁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엘렌 화이트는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법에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묘비명에 좋지 못한 요리로 사망함 또는 위장 과로로 사망함이라고 하는 묘비명이 걸릴지 모른다. 맞는 것 같으세요? 사실 위암, 담낭암, 담도암, 췌장암 다 뭐 때문에 걸리는지 아시죠?
예, 과식과 좋지 못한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에 의해서 지방이 범인이라고 콜텔 에세스틴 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 제가 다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생긴 모든 병들의 원인을 다 진단하면서 나갈 건데요. 그렇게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법이 중요한 건 못지않게요. 세계의 불로초가 그거 기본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양이 너무나 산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장에, 간에, 담낭에 결석, 담석, 뭐 시스틴 결석, 뭐 요로 결석, 칼슘 결석, 이런 결석과 담석과 그다음에 동물성에 있는 야채, 채소에 있는 기생충만 말씀하시는데 채소의 기생충이 1위라면 고기 한 점에 있는 기생충은 10만 마리가 넘을 거예요. 비율이 바글바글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평생도록 일주일에 적어도 한두 번 이상은 동물성 단백질이나 지방을 섭취하신 분들은 기생충이나 담석 결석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것들이 계속 석회화되고 칼슘화되고 단단하게 석회화된 것이 위장의 돌덩어리로 석회화되면 위암이고, 간의 돌덩어리로 칼슘화됐으면 간암이고, 신장에 이 돌덩어리가 단단하게 석회화되면 신장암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5단계 해독을 하시면서 그런 모든 젖산, 피부산 독소들을 다 해독해 내시는데요. 이것도 21세기의 불로초라면 불로초인데, 뭐 비타민 C를 계속적으로 드시면 담석이 잘 안 생긴다고 또 공부하셨고, 또 토양이 많이 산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멀티바이타민으로 뭐 징크나 뭐 아연이나 뭐 여러 가지 칼슘이나 마그네슘 균형을 맞춰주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세계의 명약 중에 명약이 또 있는데 바로 대자연이 종합병원이라면 11번 버스. 제가 중국에 있을 때는 버스를 많이 탔습니다. 11번 버스 뭔지 아세요? 예, 두 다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당신의 두 다리가 의사 중에 의사예요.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경험했습니다. 처음에 가서는 이제 차를 안 사고 계속 차가 없었어요. 6, 7년 동안은. 그래서 이 두 다리가 얼마나 저에게 좋은 운송수단이 되었는지 모르고 건강을 회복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중국 분들은요, 그렇게 기름을 많이 드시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우체국이 어디예요? 하고 물어봐요. 요지 짜이나, 꼭 요지 이런 소리 같죠. 요지 짜이나, 우체국이 어디입니까? 그러면 우체국을 가르쳐 주는데요. 잠깐만 따라오면 된대요. 잠깐만 따라오래요. 보통 잠깐이 1시간입니다. 예, 1시간 동안 걸어서 우체국을 따라갑니다. 여기래요. <laughs> 그리고도 자기는 또 잠깐 1시간을 더 가요. <laughs> 그래서 아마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렇게 많이 잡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차를 많이 마시니까 이 녹차에 이 카테킨 성분도 있긴 하지만 하여튼 보이차 이런 차들을 통해서 석회화된 물을 많이 진정시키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물을 많이 마시니까. 그래서 그것도 혈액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의사 두 다리를 어떻게 활용해서 여러분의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지 이번 시간에 좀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여러분 몸 안에 의사를 다 잠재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의사를 꺼내서 활용하실 때입니다.
여러분의 두 다리가 바로 여러분의 주치의예요. 무엇보다 건강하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뛰는 것보다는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걷기 운동은 제가 그래서 의상을 치마를 입으려다가 아무래도 오늘 제가 걷기를 많이 할 것 같아서 바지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laughs> 자, 이 걷기 운동은 체중 이동이 부드러워서 착지할 때 발에 미치는 충격이 뛰는 것이나 또는 점핑하는 것보다 이 지면으로부터 충격을 3배에서 4배 정도 덜 받아요. 그래서 압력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운동에 따른 슬개, 대퇴, 무릎, 넓적다리 이쪽에 관절에 하중을 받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릎이나 골관절에 염증이, 관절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보시면 하중을 가장 적게 받는 것이 체중의 0.5배 정도 받는 것이 바로 이렇게 일상시에 평상시에 수평으로 걷는 운동이 하중을 가장 덜 받아요. 덜 받습니다. 관절 하중이. 그 다음에 이제 사이클링, 자전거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고정되어 있는 자전거 이런 것들은 체중의 1.5배의 하중을 받습니다. 관절의 하중을. 그 다음에 이제 ascending이나 descending처럼 이렇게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 그때 관절의 하중을 체중의 3배에서 4배 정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러닝, 달리기는 이 관절 하중이 4.5에서 7.6의 이 하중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squatting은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squatting들 요새 많이 하시죠? 요새 뭐 이 운동 처방이 상당히 발전해 있어서 이렇게 스쿼트 많이 하시죠. 스쿼트는 무려 체중의 7배에서 8배 정도 이 관절 하중을 받아요. 그 다음에 점핑하는 거는 이렇게 점핑하는 것은 이 체중의 20배 정도의 관절의 이 하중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 무리 없이 가장 안전하게 암 환자나 어린아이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가장 건강한 이 관절의 하중을 가장 덜 받으면서 안전하게 충격을 덜 받고 하는 운동은 바로 이 걷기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돈 없이 아무 재료 없이 할 수 있는 걷기 운동은 너무나 좋아요. 워킹은. 뛰게 되면 발목이나 이렇게 무릎 또는 허리에 체중 부하를 많이 받게 돼서 이 상해를 입기가 쉽지만 걷기는 많아도 체중의 0.5에서 아무리 많아도 1.1이나 1.2배 정도의 이 관절 하중을 그 정도밖에 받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재밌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옛날에 동화에 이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농부가 가난해서요, 노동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었을 때는 참 건강했어요. 그런데 이제 부자가 되고 나서부터는 아주 좋은 기름진 음식, 흰쌀밥에 기름진 음식 이런 걸 드시다 보니까 몸이 비대해지고 게을러져요. <laughs> 이 섬유질이 없는 식사를 하면 몸이 자꾸 늘어지잖아요. 뚱뚱해지고 젖산 피부에서 쌓이니까 이제 몸이 운동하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게을러졌어요. 온갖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이 부자가 좋다는 보약을 다 구해 먹기도 했고 훌륭한 의사의 치료를 다 받아보았는데 증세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혈루증 여인처럼 온갖 의원들을 다 찾아다녔지만 효험이 없는 것처럼 이분도 이랬어요. 자, 어느 날 먼 이웃나라의 고명한 의사가 이런 병을 고친다는 말을 듣고 자신의 증세를 조목조목 적어서 편지를 띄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재밌는 답장이 왔어요. 그 의사에게. <laughs> 이거 아주 명답장입니다. 여기 글씨 보이십니까? 이 의사가 이런 답장을 보냈어요. 이 편지지도 한지 아주 <laughs> 그럴싸하죠. 당신의 몸속에는 지금 무서운 벌레가 살고 있어. 맞는 얘기죠. 옛날에는 이 기생충 바글바글했죠. <laughs> 당신 몸속에는 지금 무서운 벌레가 살고 있어. 나에게 그 벌레를 죽일 수 있는 특효약이 있으니 나에게 오기만 하면 고칠 수 있어. 그러나 올 때 마차를 타고 오면 덜컥덜컥 덜컥거리는 통에 당신 몸속에 있는 벌레가 놀라갖고 몸속에서 소동을 벌여서 당신이 오기도 도착하기도 전에 죽을 수가 있으니까 꼭 걸어서 나에게 와야 하오. 꼭 걸어와야 하오. <laughs> 그런데 이 답장을 받고 이 부자가 이제 마차를 타고 가면 자기가 죽을까봐 걸어서 끼역끼역 걸어서 꾸역꾸역 이 의사에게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더니 이미 그의 고질병에 다 나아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 명약 중에 명약 처방을 한 겁니다. 자, 여기 소개되는 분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장수한 분들인데요. 자, 유명한 분들이죠. 미국 버몬트주의 가장 나이 많은 인물로 109세까지 살았던 윌리엄 애니키 노인은 죽기 얼마 전에 도대체 그 장수하신 비결이 뭡니까? 하고 물었더니 청결한 생활, 예, 청결하게 생활하고 걷기 운동을 한 것이 내 장수의 비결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여기 있는 분입니다. 또 세계 일주하며 장수하는 사람들을 연구한 바가 있는 매사추세츠 일반병원의 알렉산더 리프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계 가장 많이 장수하는 사람들은요, 걷는 것을 습관으로 하는 사람들이 가장 오래 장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머리로는 다 아는데 실천이 안 되죠? 걷는 것을 습관으로 하는 사람들이 가장 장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여사님은 바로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로즈 여사입니다. 로즈 여사는 90세가 넘도록 매일 <laughs> 몇 킬로를 걸었냐면 4km에서 5km 정도를 걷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여러분들도 식사하시고 아침에 점심에 한 번씩 운동하시죠? 장수 산책로가 몇 킬로나 될까요? B코스가 아마 완주하면 한 4km 되지 않습니까? 4, 5km?
좀 안 될까요? 완주하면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걸 두 번 하시기도 하고 A 코스부터 B 코스까지 완주하시면은 꽤 되죠. 예. 그래서 아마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로즈 여사가 90세가 넘도록 아프지 않고 건강하셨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 잘 아시는 트루먼 대통령은 걷는 대통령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88세까지 장수하셨어요. 자, 그래서 일주일에 몇 킬로를 걷는 것이 좋으냐면 여기 보니까 56킬로를 걸으셔야 돼요. 근데 사실 여기 오시기 전에는 <laughs> 여러분의 운송수단은 매일 차예요. 그죠? 버스를 타던 지하철을 타던 아니면 내 자가 승용차를 타던. 그래서 걷는 것과 친하지 않으신 분들이 거의 다 이제는 만성질환에 걸리고 나서야 그제서야 이제 걷기 운동을 하셔서 요새 암 환자들에게 최고의 유명한 이 <laughs> 뭐라 그럴까요? 유행 습관이라고 할까요? 어싱이 최고로 많이 알려져 있죠. 접지할 수 있게 흙을 좀 깔아주세요. 하우스 안에. 그래서 산에도 운동하시지만 가까이 혹시 추울 때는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어싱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어느 정도 걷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건강의 회복에 도움을 주냐면 약 56km를 걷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여기 건강을 위해서는 조깅, 미국에 가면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아침에 반바지 입고 한겨울에도 다들, 제가 미국에 가서 처음에 많이 놀랐습니다. <laughs> 한 80대가 된 그 여사님이시요. 이 반바지하고 미니스커트 입고 뛰시더라고요. 와우, 놀랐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거기서 체험했는데요. 그래서 주름이 저보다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저는 이게 좋은 음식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너무 이게 <laughs> 과로할 때가 종종 있어서 저도 이제 운동을 하려고, 운동을 못할 땐 집에서 저녁에 저도 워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하느라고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걷는 것보다 빠르게 했다가 10분 정도 빠르게 1, 2분 느리게, 10분 정도 빠르게 1, 2분 느리게 하면 훨씬 더 그냥 일상적인 평범한 보행보다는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훨씬 더 효과적인 거 아시죠? 그래서 안 되는 분들은 저처럼 저녁에 러닝이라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트램플린을 하셔서 림프 순환을 300배까지 올리시든가. 이게 상당히 효과적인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죠? 매일 하루에 한두 차례 이상은 장수 산책로를 계속 걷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는 조깅보다는 사실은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말한 건강에 대한 많은 좋은 서적들을 낸 미국 코넬 대학의 콜린 캠벨 교수님도 코넬 대학의 영양학 교수님이신데 심장의학자의 헨리 솔로몬 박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근 들어 고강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한다고 해서 심장병 사망률이 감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논문을 발표하실 때 걷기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한국이 막 떠들썩하죠. 걷기 운동이 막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갖고 암 환자분들은 뭐 지금 가까운 산, 뭐 관악산이고 여러분 주변에 동네 뒷산이고 하늘마을의 장수산책로고 그냥 모두 다 뭐 하시냐면 식사만 하고 나면 걷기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몰라요. 근데 이 운동 처방학이라 많은 연구 결과 운동도 중요하지만 먹는 것과 운동 중에 어떤 것이 이 암 환자의 생존 전략에서 더 중요하냐면 사실 비중은 어디에 더 있냐면 음식에 있습니다. 근데 그건 못지않게 차선책으로 좋은 것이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되면 환상적이겠죠. 그런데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게 조금 이따 소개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가장 운동 중에 가장 이상적인 운동은 걷기가 최상이다라고 결론을 내린 솔로몬 박사의 주장이 이제 많은 임상 통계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 논문이 하나 소개되어 있습니다. 바로 스탠포드 대학의 랠프 파펜버거 교수의 하버드 동창생 연구라는 논문이 걷기 운동의 직접적인 기폭제가 되었는데요. 이 랠프 파펜버거 교수님은 하버드 대학에 입학한 17,000명을 대상으로, 와우, 대단하죠. 이게 1,700명도 통제 불가능인데 17,000명을 연구하려면 상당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근데 17,000명을 대상으로 장기간 운동 습관을 추적해서 걷기나 뛰기나 뭐 여러 가지 온건한 운동이 바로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을 줄여주고 수명을 연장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 Physical Activity and Coronary Heart Disease, 그래서 이 신체적인 이 운동과 및 이 뭡니까 관상동맥 질환에 대한 어떻게 하면 이 그 관상동맥 질환을 가장 빨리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 연구 논문인데, 바로 이 피지컬 액티비티, 그 중에 걷기, 그것이 얼마나 아주 중요한지를 많이 강조하신 내용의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 운동을 통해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돈 하나 없이 어떤 장소적인 제약 없이 누구나 어느 곳에서도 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걷기 운동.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11번 버스가 여러분이 최상으로 여러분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의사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